우리 모두에게 인생의 불확실하고 두려운 순간이 다가옵니다. 수술실 문 앞에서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인생 살면서 어, 병원에 입원을 하거나 어, 수술실로 들어가서 어, 두려운 순간을 맞이한 적 경험이 있으신지, 경험이 있으신 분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 네. <laughs> 예전에 이제 뭐 맹장 수술, 맹장 수술을 이제 어, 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이제 큰 수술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교통사고를 당했다든가 아니면 이제 암 선고를 받아서 암 수술을 받는다든가, 여성의 경우에는 이제 애를 낳을 때 병원 신세를 이제 지게 되죠. 수술실 문 앞에서는 누구나 진지하고 어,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아주 강한 믿음을 또 갖게 됩니다. 평소에는 평소에 평범한 인생을 살 때는 믿음이 어디에 있었는지 찾을 수가 없었는데, 수술실 문 앞에서는 갑자기 어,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그 믿음의 능력이 한꺼번에 나타나는 순간입니다. 수술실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믿음의 중요성을 담고 있습니다. 수술실이라고 하는 게 생사의 갈림길이죠. 제가 아는 어떤 지인도 어, 한국에서 이제 미국으로 이민을 왔는데, 에, 제가 이제 미국 엘에이에 살면서 그 지인을 찾았더니 에, 나중에 알게 된 소식이 어, 갑작스럽게 몸에 병이 생겨서 수술을 받다가 죽었다고 그래요. 우리가 이제 흔히 하는 말로 이제 의료사고가 난 건데 그, 그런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의료사고가 나서 죽는 사람. 그러니까 이 수술을 받으러 들어갈 때나 수술실 안에 누워있는 사람 얼마나 이게 마음이 불안하고 이 생사의 갈림이 이 수술실에서 이루어지는 곳인데, 어떻게 보면은 어, 인간의 통제, 나의 통제를 벗어난 상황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이블 메시지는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와 평안을 경험하며 하나님께 의지하는 삶을 탐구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귀한 말씀 들으시는 여러분들, 어떤 시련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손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신학자 마틴 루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손을 내미는 것이다. 이 귀한 명언은 우리가 스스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마틴 루터의 말씀이 참 귀하고 우리가 믿음을 갖고 신앙을 갖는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인생 살다 보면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축복입니다.
평소에 잘 먹고 잘 살고 호의호식하던 사람도 갑자기 인생에 두려운 순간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 두려운 순간에, 인생의 두려운 순간에 믿음으로 나아가라, 이런 교훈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바이블 메시지는 수술실 앞에서 하나님의 평안을 구하라. 에, 서울 은빛교회에 다니시는 오십팔 세의 김영숙 권사님이 계십니다. 가명입니다. 교회에서 이제 구제부에서 봉사를 하시는데, 구제부에서 봉사하시는 분들이 이제 굳은 일도 많고, 어, 여러 가지로 이제, 어, 시간도 많이 내야 되고, 어, 성격이 좀 보다 좀 차분하고 꼼꼼한 성격을 가지신 분들이 이제 구제부에서 많이 봉사를 하시는데, 우리 김영, 어, 김영숙 권사님은 자영업자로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한국 방문해서 서울 곳곳을 이렇게 다녀, 다니다 보니까 뭐 지방도 마찬가지지만 그 먹자골목이라는 데가 그렇게 많아요. 먹자골목. 어, 서울은 뭐 동네마다 먹자골목이 있는 것 같아요. 특별히 이제 종로를 중심으로 해서는 뭐 먹자골목이 뭐 말도 못하게 많아요. 아마, 어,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많은 데가 종로인 것 같아요. 잘 모르시는 분 아마 가보지 않아서 그러시는 거고, 종로 삼 가가 이제 중심이고, 종로 삼 가 위쪽에 이제, 어, 종각이죠. 종로 이 가. 그 위로 가면 이제 광화문이고, 종로 삼 가 밑으로 가면 이제 종로 사 가에도 먹자골목들이 많고, 또 종로 오 가가 또 엄청나게 많고, 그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동대문이죠. 그러니까 여기를 합치면 뭐 어마어마해요. 이게 진짜로 골목골목마다 이렇게 다녀보면은 야 하고 입이 벌어질 정도로 그렇게 먹자골목들이 엄청 많은데, 최근 들어서 이제, 어, 지방이나 좀 변두리 같은 데에서는 작은 식당들이 이제 문을 닫는 곳이 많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잘 되는 곳은 또 잘 되고, 잘 안 되는 곳은 또 문을 닫기도 하고, 어, 하여튼 이 서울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바쁘고 다양한 그 삶이 공존하는 도시입니다. 김 권사님은 이제 남편과 함께 가정생활을 잘 해나가고 있고 딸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갑작스럽게 심장 수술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 이제 다른 곳도 이제 문제지만 심장은 당장 생명과하고 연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심장 수술을 한다 그러면 굉장히 두렵겠죠. 마음도 두렵고 떨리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저렇게 생각을 하는데, 교회에서 이제 또 기도도 해주고 공동체에서 기도도 해주고 목사님이 또 기도도 해주고 권면의 말씀도 해주시고, 그래서 마음의 평안을 얻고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이 김권사님과 같은 형편에 놓여, 놓여서 어, 시간을 보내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수술 경험이 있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수술실 앞에서 얼마나 이게 마음이 떨리고 어, 두려운 마음이 들었겠어요. 또 수술실로 들어가서도 마찬가지고 수술실로 들어가면 이제 마취를 하게 되는데 마취할 때도 굉장히 마음이 두렵고 떨리고, 그런데 어, 주변의 모든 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목사님도 기도해 주시고 권사님 자신도 얼마나 기도를 했겠습니까? 그래서 아, 하나님께 평안을 구했더니 모든 두려움이 사라졌다라는 얘기, 이야기입니다. 평심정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마음을 평안히 하면 기운이 바르게 된다는 말인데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를 지탱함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주 유명한 구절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잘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암송 못하시는 분은 그 영성노트에다 이렇게 또박또박 한 글자씩 이렇게 써보세요. 나이가 들면 이게 또, 어, 젊었을 때는 공부할 때는 이제 이 볼펜이나 펜을 갖고서 글씨를 많이 썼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제 이 볼펜으로 글씨 쓸 일이 별로 없죠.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인 같은 걸 하거나 뭐 이럴 때 펜을 이제 쓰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이게 글씨체가 좀 많이 달라지고 이 볼펜 잡을 때도 힘이 점점 없어져요. 그러니까 또박또박 이렇게 한 글자씩 영성노트에다 이렇게 쓰시고 이렇게 외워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수술 받으러 들어가실 때, 에, 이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 이렇게 암송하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평강이 지키시리라 이렇게 암송하면서 아멘 하면은 얼마나 마음에 평안이 오겠습니까? 교수님, 저는 수술실에 안 들어갈 거예요. 그러신 분이 있네, 저기. <laughs> 맞는 말씀입니다. 수술실에 들어갈 일은 전혀 없겠죠. 그러나 인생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갑자기 오늘 어, 시내 나가다가 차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가 나는 수도 있고 주변에 보면 그런 분들 많아요. 갑자기. 예, 그래가지고 뭐 한 오랫동안 한 십 년 이상 머리, 목하고 허리가 그냥 뻣뻣하다 그러고 또 갑자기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더니 암 선고를 받아가지고 어, 수술을 또 준비하고 뭐 여러 가지로 인생이라는 것이 갑작스러운 겁니다. 지금은 아무 일도 없어요. <laughs> 지금은 아무 일도 없는데 인생이라는 게 갑작스러운 거고 나이가 들면, 나이가 들면 몸이 자꾸 노쇠해져요. 자기, 자기의 의지하고 관계없이 어, 머리 생각도 그렇고 어떤 생각도 자꾸 떨어지고 암기력도 떨어지고 또 이 근육도 빠지고 그래서 걷는 것도 예전하고 다르고 말하는 것도 그렇고 어, 보는 것도 잘 안 보이고 희미하게 보이기도 하고 들리는 것도 잘 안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기 이제 평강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어, 여러분 이제 그 노트에다 쓸 단어가 나오네요. <laughs> 평강이라는 말이 이제 유명한 헬라어 에이레네입니다. 에이레네. 평강이라는 말이 평화, 안식, 피스 이제 이런 뜻이죠. 막 두렵고 그냥 떨리고 어떻게 될지 막 그 성격이 좀 급하시거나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혈액형의 O형이라 그런가 봐 뭐 그러는데 A형은 침착하고 O형은 뭐 흥분되고 그렇다고 그러는데 어 막 흥분이 되고 그랬을 때 하나님의 말씀 또 기도를 이렇게 받, 받으면 기도를 함께 하면 에이레네가 임하는 거예요. 에이레네가 마음이 평안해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내 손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잡아주시는 것 같이 그런 확신이 드는 그런 평강입니다. 그 찬양 가운데서도 그런 게 있잖아요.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이 평화라는 게 정말 그 은혜의 찬송 생각하니까 정말 은혜가 됩니다. 평화라는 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내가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laughs> 어, 우리 인간은 그렇잖아요. 두렵고 떨리고 그럴 때 막 술도 마시고 그걸 잊어버리려고 술도 마시고 뭐 어디 가서 뭐 향락을 즐기기도 하고 친구들 만나서 뭐 수다를 떨기도 하고 그렇지만 어, 내 마음이 공허한 거죠. 진정한 평화와 평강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고 인생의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써서 염려하지 말고 기도해라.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평안이 함께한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일을 보면은 거꾸로 된 게 많아요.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있는데 <laughs> 어디 뭐 해외여행 가서 뭐 프랑스 파리에서 이렇게 어? 식사하면서 호텔에서 식사하면서 이렇게 전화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감옥, 감옥에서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이렇게 열악하고 힘들고 어렵고 얼마나 두렵고 떨리고 또 매를 때리나 보다 뭐 그리고 막 아프기도 하고 고통스럽고 그런 가운데서 어, 염려하지 말고 기도해라. 그러면 하나님의 평안이 함께할 것이다. 아니 누가 누구한테 하는 얘기냐고요 도대체. <laughs> 빌립보 교인들이 사도 바울에게 해야 될 얘기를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명자라는 게 아무나 사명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사도 바울이라는 게 말이 바울이지, 응? 아무나 바울처럼 그렇게 행동하지 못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신학적으로 기도의 능력을 강조하고 있는 어, 말씀인데 하나님의 평안이 인간의 이해를 초월한다. 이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운 순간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운 순간에 하나님의 평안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운 순간에 나의 떨리는 마음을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두 번째 바이블 메시지는 수술실 안에서 하나님의 손을 신뢰하라. 올해 삼십오 세의 박준영 씨가 있습니다. 가명입니다. 부산의 희망이 있는 교회의 집사님인데 청년부에서 봉사하고 있습니다. 아이티 회사에서 프로그래머로 일을 하고 있는데 성격은 아주 낙천적이고 어, 축구를 좋아해서 항상 어, 조기 축구 같은 것도 하고 이제 친구들 만나면 이제 어떻게 주말에 축구를 좀 할 수 있을까 이걸 항상 의논하면서 어, 여가를 보내고 있습니다. 또 사랑하는 아내가 있고 어린 아들과 함께 가정생활을 행복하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축구 좋아하다 보면 이제 많이 다치기도 하는데, 어, 뭐 슬라이딩 같은 거 상대방이 수비수가 슬라이딩해서 잘못 들어가면 무릎이, 어, 다친다고 그러잖아요. 그 축구하다가 무릎을 다쳐가지고 이제 무릎 수술을 이제 받게 됐어요. 주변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거나 이제 또 기도 같은 걸 하거나 기도, 기도 부탁을 해서, 어, 상담을 하거나 여러 가지 그런 걸 보니까 나이가 젊었을 때, 에, 몸의 상태와 수술을 받는 것, 또 나이가 들어서, 어, 몸의 상태와 수술을 받는 것, 또 노년에, 에, 한 칠십오 세 이상, 팔십 세가 넘어서, 어, 수술을 받는 거하고 전혀 다르다고 그래요. 그 수술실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그냥 들어가자마자 바로 그냥 막 저기 뭐야, 어, 그 부분을 막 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절차가 있습니다. 수술실 안에 들어가면은, 어, 들어가기 전부터 이제 절차를 밟죠. 그래가지고, 어, 그 전에, 어, 알레, 알러지, 요즘 옛날에 이제 알레르기라고 그랬죠. 알러지가 있느냐, 어떤 약물에 대한 알러지가 있느냐, 그 전에 이제 또 다른 수술을 받은 그런 경험이 있느냐, 그 사람의 그 몸 상태에 대한 그런 점검 리스트를 쭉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의학이 발달이 된 거죠. 예전에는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바로, 어, 어디가 아프다, 뭐 이상이 있다, 그럼 바로 이제 그 부분을 수술하고 뭐 주사를 놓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의학이 많이 발달이 됐고 수술한 후에도 이제 계속해서 점검을 하지요. 피검사도 하고 여러 가지 검사를 해가지고 몸이 회복될 수 있는 그런 단계들을 밟아가는데, 오늘 박준영 집사님이 이제 무릎 수술을 앞두고, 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어, 의사와 하나님께 모든 결과를 맡기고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에서 보면은 이제 수술 받는다고 교회에 알리면은 이제 담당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 오시든지 뭐 부목사님이 오시든지 그래서 수술 받기 전에 시간을 맞춰가지고 미리 와서 이제 같이 거기서 기도도 하고 간단하게 말씀도 주시고 그러면 이제 평안한 마음으로 수술실로 이제 들어갔다가 또 수술실에서 나와서 어 회복실에서 이제 대기하고 있으면 또 어 교인들이 와서 같이 말씀도 전해주고 기도해주고 아주 좋은 어 모습인 것 같아요. 박준영 씨는 무릎 수술을 앞두고 의사와 하나님께 모든 결과를 맡겼고 회복 과정에서 주님의 돌보심을 느꼈습니다. 수술실 안에서 하나님의 손을 신뢰한 것입니다. 오늘 박준영 집사님은 이제 수술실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손을 신뢰하며 평안을 느꼈지만 우리의 인생살이라는 게 다 수술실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수술을 받는 건 아니지만 어, 정말 어, 어떤 사람을 만나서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부부간에 갈등이 있어서 이혼, 이혼 도장을 찍는다고 이혼 서류에다가 도장을 찍는다고 그러잖아요. 이혼 서류에다가 도장을 찍으려고 그런 상황에 있거나 다 인생의 그 수술실 안에서 우리가 위기를 맞는 거죠. 옛날에 보면 그런 말 있죠. 덕수궁 돌담길을 이렇게 같이 남녀가 걸어가면은 어, 헤어지게 된다. 뭐 그런 말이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알아보니까 그 예전에 덕수궁 그 돌담길 그 근처에 그 법원이 있어가지고 가정법원, 그 가정법원으로 그 두 남녀가 어, 향해 가는 거죠. 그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그 판사 앞에서 그 이혼 결정을 받기 위해서. 의인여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의인, 의인여의. 사람에게 의지하듯이, 의지하듯이 하늘에도 의지해라 이런 말인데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믿음을 가져라 이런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요한 암송 구절인데 성경을 좀 아시는 분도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암송해 보세요. 시작 하면 <laughs> 잘 모르죠. 이제 처음 첫 구절을 좀 듣던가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같이 따라하거나 그러는데 한번 해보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이 말씀도 이제 중요한 구절에 계속 나오네요. 중요한 말씀이니까 중요하고 이제 암송 구절이기 때문에 예, 이 성경 말씀도 이제 자주 나오는데 아직 암송을 못 하신 분은 꼭 한번 시간을 내셔가지고 그 영성 노트에다 이렇게 또박또박 이렇게 한 글자씩 한번 써보세요. 혹시 이제 그, 그 아카데믹하게 그 학술적으로 공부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은 그 영어 성경 같이 펴놓으셔가지고 한글로 이렇게 한 줄 쓰시고 그다음에 영어로도 이렇게 쓰시고 그러면 이제 영어에 대한 그런 게 있어서 재미도 있고 어, 흥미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어, 위로의 메시지인데 하나님의 임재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사야서 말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이제 예전에 그 김영삼 대통령이 이제 장로님이셨는데, 어, 충현교회 장로님이셨죠, 그분이. 그래가지고 이 구절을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신문에 한번 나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옛날에. 서울에 이제 충현교회 하면은 예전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뭐 팔십 년대 정도까지만 해도 아주 유명한 교회였죠. 영락교회, 충현교회. 그래서 지금은 뭐 영락교회보다 큰 교회들이 이제 많이 생겼는데, 어, 옛날에는 이제 영락교회, 예수교 장로의 통합 측은 이제 대표하는 교회가 영락교회였고, 예수교 장로의 합동 측 대표하는 교회는 이제 충현교회. 그래가지고 두 교회가, 어, 쌍벽을 이루면서, 어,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어, 은혜를 받던 교회였는데, 그 교회에 이제 예전에 그 대통령이 그 교회에 다니면서 그 말씀을, 성경 말씀을, 그 이사야서 말씀을 좋아한다고 신문에 났길래 저도 한번 읽어보고 그때 이제 성경 구절을 찾아서 이렇게 밑줄을 그어놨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어, 건강해서 또 아무 이상이 없어서 수술실에 들어갈 일은 없지만 인생의 모든 일이 수술실과 같은 그 시련 속에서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의 지인이나 친척이나 가족 중에 수술을 받게 되는 경우도 많고, 혹시 그런 경우가 있으면 꼭 한번 거길 찾아가셔야 돼요. 여러분이 찾아가서 그분을 위해서 그분 손을 잡거나 그분을 위해서 기도도 해주시고, 어, 어떤 광경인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이제, 어, 풍부한 인생 경험이 되기도 하고, 어, 남을 위한 좋은 기도의 시간도 되는데, 내 인생이 저렇게 수술실, 수술실과 같은 그런 시련 속에서 인생을 살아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데, 수술실과 같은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동행을 믿고 결과를 주님께 맡겨라, 이런 교훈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세 번째 바이블 메시지는 수술실을 나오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올해 사십칠 세의 이혜진 씨가 있습니다. 가명입니다. 대전 평화가 있는 교회 권사님인데 선교부에서 봉사하고 계십니다. 이 권사님은 간호사로서 병원에서 환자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간호사도 이제 그 헤드 간호사가 있죠. 수간호사라는 것도 있고, 간호사가 이제 수술실에 들어가는 간호사도 있고, 어, 환자를 이렇게 도와가지고 간단하게 뭐 검진을 하는 사람도 있고, 뭐 굉장히 그게 업무나 직책이 굉장히 다양한데, 미국 같은 경우는 이 간호사의 그 직책이 굉장히 높고, 특별히 이제 그 수술이, 수술 간호사, 그 뇌 수술 간호사, 뭐 심장 수술 간호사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비중이 높고 그 연봉이 굉장히 높아요. 웬만한 의사들보다 훨씬 많다고 합니다.
엘에이 같은 경우는 병원이 많기 때문에 뭐 너도 나도 다 간호사인 것 같아요. 웬만한 사람들은 어, 간호학교 들어가가지고 너도 나도 다 간호사. 왜 그러냐면 간호사가 되면은 나이가 들어도 그, 그 직업을 가지고서 어, 가정의 경제력을 유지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직업입니다. 이 권사님은 따뜻한 어, 성격을 가지고 있고 책 읽는 거를 좋아해서 이제 성경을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통독을 합니다. 한두 번, 한 번 정도를 성경을, 성경을 통독해서 이제 주보의 이름이 오르기도 하고 그러는데, 예, 남편이 있고 두 아들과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검진 가운데서 이제 위에 이상이 있어서 위암 수술을 받게 됐습니다. 한국인들이 이제 많이 걸리는 그런 병 중에 하나가 이제 위암 또 뭐 대장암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 권사님은 이제 위암 수술을 받고 이제 회복이 돼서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삶을 얻었다고 어, 간증했습니다. 오늘 권사님처럼 수술실을 나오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우리의 삶이 새로워집니다. 내 몸이 건강해서 병원에 갈 일이 없고 수술을 받을 일이 없지만 내 인생에서 위기가 있고 고난이 있고 어, 생각지 못했던 일들이 에, 다가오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께 기도했는데 기도 응답을 받고 나서 기도 응답을 받고 나서 어떻게 내가 하나님께 대한 태도를 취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기도 응답을 받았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이 헛게 되는 거죠, 사실은. 오늘 여기 이 권사님은 수술실을 나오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간증을 했습니다. 이랬을 때 이 인생이 위암 수술을 받고 수술, 수술실을 나온 이 인생이 새로운 인생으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새로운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 주시는 것입니다. 감은 찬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삶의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하는 찬양을 해야 되겠습니다. 시편 삼십 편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나를 기쁨으로 띄우셨나이다. 이에 내가 영원히 잠잠하지 아니하고 주 여호와께 감사하리이다. 여기서 감사한다는 말은 찬양하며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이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오늘 성경에 보니까 다윗이 고난에서 구원받은 후에 하나님께 드린 찬양인데 슬픔, 슬픔이 변해서 기쁨으로 바뀐 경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신학적으로 감사와 찬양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삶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인생의 시련을 이겨낸 후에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위기를 이겨낸 후에 그 은혜를 이웃과 나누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두려운 순간에 평안을 구하고, 두려운 순간에 하나님의 손을 신뢰하고, 두려운 순간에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여정입니다. 수술실은 인간의 연약함을 드러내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장소가 됩니다. 할렐루야! 신학자 존 웨슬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의 삶이 주님의 손 안에 안전함을 뜻합니다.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믿음을 가지고 수술실 문 앞에서도 평안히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수술실과 같은 두려운 순간에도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가 주님의 평안을 구하고 주님의 손을 신뢰하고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평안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